번째 뒤를 보시면 어, 요 이상하게 요 절반이 요 볼록하게 나온 요것은 바로 그 이 점 오 밀리미터의 높이로 어, 요 슬라이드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
네. 네네네. 아,
그래서 수평으로 있다가요, 오른쪽으로 기울게 됩니다.
예. 네.
그래서 수평을 이뤘다가 다시 또 기울게 되고, 허리에 요 중심 축을 기점으로 해서 요쪽으로 기울었다가 요쪽으로 기울었다가 좌우로 일 점 오 밀리미터의 각을 이루면서 연동작용을 하게 됩니다.
예.
그게 바로 슬라이드 기능입니다. 세 번째 기능은 아치 부분인데요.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. 요 아치가 십삼 도의 각을 이루고 있습니다. 여기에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. 대부분 퇴행이 진행이 되면 요 아치가 내려와 있어요.
무너지는군요.
예, 아치가 무너지기 때문에 이것을 바로 잡아주는 게 바로 요 아치죠.
예.